삼 년 동안 무엇인가를 올인을 했어요. 다 버리고 떠나고 오직 한 곳에만, 한 가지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 동안의 온갖 올인한 이 수고의 여정이 헛수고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삼 년 동안 모든 걸 다 버려두고 생업도 있고 꿈도 있고 여러 계획도 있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갈릴리 바다에서 만나서 따랐어요. 그런데 삼 년 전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삼 년 전 예수님을 만났던 빈배 빈그물이었던 그 장소에서 다시 예수님을 재회하게 됩니다. 그때처럼 아무것도 없는 빈손, 빈털터리로 예수님을 만납니다. 삼 년 전에 불려졌던 그 이름으로 다시 시몬이란 이름으로 불려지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 만납니다. 실패된 베드로, 불행한 베드로에게 오십니다. 아니, 베드로뿐만이 아니에요. 수많은 그 자리에 있었던 제자들, 사람들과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 어떠한 삶의 성적표를 갖고 계시든 결과물을 갖고 계시든 주님은 이 시간 책하려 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허물과 실수에 대해서 혀를 차지 않습니다. 실망스러운 표정 짓지 않습니다. 함께 하자고, 다시 시작하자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에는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세 가지의 물음과 본문에만 유독 나와 있는 한 번의 호칭과 한 번의 어느 물건에 관한 이야기가 본문에 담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죠? 십오, 십육, 십칠 절에 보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냥 궁금해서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단도직입적으로 직설적으로 단판 짓고 촉구하고 내면의 대답을 듣고 싶어라 하는 긴급성이 담아 있습니다. 왜일까요? 예수님 이 땅의 제자들하고 같이 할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삼 년 공생애 구원 사역을 이어가야 될 제자들이 당당하고 씩씩하고 믿음직스러우면 참 얼마나 좋아요. 겉으로는 삼 년 동안 따라다녔기에 채척하는 모습들은 역력히 보입니다. 거룩한 척, 주님의 영성이 있는 척, 주님의 모습에 수제자들 수많은 사람들이기에 아름다운 신앙의 여정인 척하는 것은 익히 겉으로 볼 때는 느껴요. 그러나 주님이 볼 때는 그러해서는 안 되는 생생한 현실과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세 가지의 질문과 그 다음에 한 가지의 호칭과 한 가지의 물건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만나시려고 합니다. 자, 다 같이 십오 절 말씀 읽어보시죠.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마치 오늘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는 질문은 요, 에, 시몬으로 하여금 골탕 먹이면서 아주 묘한 심리적인 뒤치기를 하는 예수님의 질문일까요? 여러분, 이 질문은 우리에게도 해당됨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설교자인 저만 듣고 묵상하고 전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여러분도 생생하게 이천 년 전에 이 현장에 있는 당사자 시몬이 바로 나라고 생각하시고 나에게 묻는 질문으로 들으세요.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야 그래야 되는데 시몬아 그랬어요. 베드로라고 하는 건 예수님께서 작명에서 붙여진 신앙적 축복의 기원성이고 미래적인 꿈의 이름입니다. 반석이라고 하는 거죠. 시몬은 본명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묻고 계시는 것은 베드로라는 호칭으로 묻고 있는 게 아니라 시몬을 불러서 묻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저한테 얘기합니다. 김진영 목사야에서 목사 빼고 진영아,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목사이니까 목사 입내, 목사인 척, 목사인 것처럼 하는 행동, 언어, 말해야 될 관점 그거 싹 빼고 세상 말로 말하면 피 다 떨고 네 진짜 모습, 네 진짜 내면에 있는 것 듣고 싶다는 거예요. 장로님들이시니까 장로님으로서 보여야 될 모습들이 있잖아요. 위상들, 때로는 쇼해야 될 것들, 가져야 될 태도, 걸음걸이, 여러 가지 모습들. 권사님이니까, 집사님이니까 교사로서 말이죠. 찬양대원으로서 말이죠. 이런 직임 싹 빼고 나란 한 사람, 이것저것 나를 에워싸 있는 주위 시선이나 주위 사람들 앞에 내가 이래야만 된다는 강박관념 빼고 내 진짜 묻고 계시는 거예요. 진영아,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더 사랑하니? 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본문을 주목할 것이 있어요. 십오 절 보세요. 이 사람들보다, 그 문자 사이에, 문장 사이에 숫자가 있죠. 조그마한 숫자가 있죠. 제 성경에는 삼이라고 나와 있네요. 여러분 성경에는 몇으로 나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또는 뭐 일 등등 하겠죠. 그런데 이 숫자를 찾아서 해석을 찾아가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또는 것들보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주목하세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그랬어요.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감히 흉내도 못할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아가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십칠 절 세 번째 사랑하느냐로 물을 때는 필리아라고 묻고 있어요. 그런데 시몬의 대답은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예수님이 묻고 계시는 아가페로 사랑해, 그러면 아가페로 사랑합니다, 아가페로 사랑합니다 해야 되는데 다 십오, 십육, 십칠 절은 필리아로 대답을 해요. 주님이 묻고 있는 사랑의 범위, 깊이, 내용하고 베드로가 대답하는 내용하고는 달라요. 아가페는 무조건적인 사랑이지요. 감히 우리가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 영역에 보이시는 사랑이잖아요. 따라합니다. 무작정, 무조건, 무진장 사랑하는 것. 예수님 묻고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보다도 나 사랑하니? 무조건 사랑해? 무작정 사랑해? 무진장 사랑해? 우린 자신 없어요. 그렇죠? 두 번째, 더라고 하는 것은 투톤이라고 하는데 지시대명사인데 아까 사람들도 해당되지만 네가 가진 배, 네가 잡은 물고기, 네가 경험한 바다에서 뼈가 굵은 바다 속속들이 아는 지식, 경험, 네가 가진 지위, 학벌, 재산 모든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냐고 묻고 있어요. 여러분, 진솔합시다. 진영아라고 부르고 있지 목사 김진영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니까요. 본문에서 주님하고 이렇게 단독 독대해서 주님이 청문회 하는 것도 신문하는 것도 아닌 진솔한 눈빛으로 나에게 진솔한 질문을 해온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주님, 내가 가진 돈보다도 사랑하셨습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지식보다도 주님도 사랑하시고 내가 알고 있는 배경, 환경, 가지고 있는 모든 여건보다도 주님 짱! 그런 마음가짐과 태도와 반응이 내게 있었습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보다도 주님을 사랑했나요? 여러분, 주님이 기대하신 만큼은 아니지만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친구로는 사랑을 하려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무작정, 무진장, 무조건은 아니더라도 친구로서의 감정으로 주님을 사랑했습니다라고 베드로가 시몬이 옹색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십육 절 읽어보시죠. 자, 십육 절 시작. 십칠 절과, 아, 죄송합니다. 십육 절과 십오 절과 십육 절 차이점이 뭐예요? 더가 빠져 있잖아요. 더가. 첫 번째는 더 사랑해? 나를 제일로 여겨 그거였지만 이제는 더 빼놓고 사랑하냐고 묻고 있어요. 무작정, 무진장, 무조건. 이 사람들보다도 무작정, 무진장, 무조건 사랑해서 그냥 묻습니다. 무작정 사랑해, 무진장 사랑해, 무조건 사랑해. 시몬은 뭐라고 대답하지요? 아, 죄송합니다. 거기까지는 아니고요. 친구 정도로서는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세 번째 예수님이 이제 십칠 절 읽어보시죠. 시작.
세 번째는 예수님이 이제 뭘로 물으셨어요? 무조건 무진장 무작정이 아니고 친구로서 나를 사랑하니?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내동 친구 정도로는 여겼습니다, 사랑했습니다라는 베드로가 두 번씩 대답을 했는데 세 번째는 그 말도 하지 못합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내가 너희들 무작정 무진장 무조건 사랑했지? 그래야 하잖아 라고 하지 않습니다. 진영아, 너 목회하면서 나 친구 정도로만 사랑해 줘. 나 더 이상 바라는 거 없어. 그냥 네가 좋아하는 친구 정도로만 사랑해 주어도 나는 좋아, 원해 라고 주님이 파격적으로 말씀하셔요. 두 번째, 이제 오 절 보시죠. 오 절 읽지는 않았는데요. 한 번 사용된 호칭이 나와요. 오 절입니다. 시작. 자, 거기 호칭이 나오죠. 제자들을, 베드로를 뭐라고 불러요? 얘들아. 얘들아, 이 단어는요, 상당히 다정다감하게 느낄지 모르지만 여러분, 시몬이 애입니까? 어른입니까? 나이 못 먹은 철딱서니 없는 애입니까? 성인입니까? 성인인데 뭐라고 불러요? 얘들아. 그냥 이뻐서 아가 그게 아니다니까. 내 강아지 그게 아니다니까. 내 똥강아지 그게 아니다니까. 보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부른 줄 아세요? 파이디온, 얘들아, 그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미숙하고 철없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불완전한 여건에 있는 세대와 감정을 가진 대상, 파이디온이라는 단어가 딱 한 번 여기 본문에 쓰여요. 시몬은 어른이잖아요. 그런데 삼 년 전 그 이름으로 예수님이 부르고 있어요. 이거 뭔 줄 아세요? 삼 년 동안 나와 함께 했지만 언제나 철들래. 언제나 자리 잡고 언제나 제대로 가고 언제나 제대로 살고 언제나 참된 여건으로 너가 영으로 살래.
예수님이 쓰시는 이 표현은요, 안타까움이 배어있는 노릇입니다. 언제나 클래, 언제나 노릇할래. 부활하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목도했습니다. 만났습니다. 들었습니다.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 있죠? 지금 어디 있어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래서 갈릴리에 온 게 아니라 지들 먹고 사는 것에 급급에 있는 거예요. 생계에. 먹고 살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어떤 변화가 있어야 돼요? 주님을 믿고 따랐으면 복음에 대한 약속에 대한 확신도 있고 성장하고 변화되고 성숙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어디에 있어요? 주님 없는 자리에 애쓰려고 몸부림치잖아요. 밤새도록 그물질 하잖아요. 주님이 괴로워하시는 거, 놓아두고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걱정스러운 거라. 그런데 이들이 참 우프게도 아시지요? 웃기는 웃는데 좋아서 웃는 게 아니에요. 빈그물이네요. 빈배네요. 삼 년 전 그 원점이에요. 결국 삼 년 동안의 수고가 헛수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생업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주님과 함께 하는 그곳이어야 우리 인생이 허무에 헛살아서 이룬 게 뭐야, 그런 소리가 없다는 거요. 채워진 만선의 은혜가 주 안에 있다는 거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의 복음 안에 거하는 것보다 주가 없는 자리와 방향과 삶의 모습을 다름박질하는 게 죄송하지만 저요 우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 절을 한 번 더 읽어보시죠. 자, 오 절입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예, 얘들아, 너희에게 무엇이 있느냐? 고기가 있느냐. 아까 처음 말씀드렸어요. 세 번의 호칭, 그 다음에 한 번의 특별한, 세 번의 물음, 한 번의 특별한 호칭, 한 번의 물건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고기라고 하는 것은 물론 물고기를 말하겠죠. 그런데 보통적인 물고기는요, 익투스예요. 근데 본문에 쓰인 고기는 뭐냐면 프로스파기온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고기는 물고기인데 그냥 물고기가 아니에요. 그냥 보편적인 바다에서 수확하는 물고기가 아니라 물고기 가운데 상품, 아주 고기야 좋은 고기고 품질이 신선하고 싱싱하고 좋은 고기여서 빵에다 넣어 먹더라도 최상품의 고기.
잘 조리된 고기, 진미로 식탁에 올려질 만한 강추하는 최고품의 고기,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얘들아, 최고 것을 너희가 가지고 있냐? 고기잡이를 했는데 가장 값진 것이 너에게 있냐라고 묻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 모든 것들의 것들은 우리가 아무리 가져도 최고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최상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최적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 헛수고를 하니까 주님이 이 철부지더라, 이 애들 같은 것들아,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아니면 우리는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답이요, 주님이 생명이요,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주님이 빛이십니다. 이러한 삼 년 전에 원점으로 돌아간 이 사람들, 아무것도 아닌 처절한 여건에 놓여있는 이 실패된 인생들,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삶의 모습들이 온전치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 주님이 해주신 것이 있습니다. 십이 절 읽으시죠. 십이 절. 그리고 결론 부분으로 나갑니다. 읽습니다. 시작. 주님이 뭐라고? 와서 뭘 먹어라? 아침밥 먹어, 아침밥. 나랑 같이 뭐 먹자? 아침 먹자. 사실 오늘 잠언서 설교를 이어서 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난주 특별 새벽기도 했잖아요. 금요일 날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다가 설교를 갈아엎었습니다. 다음으로 미루고 오늘 본문을 다시 정해서 다시 준비해서 다시 제목도 거의 똑같아요. 애찬과 행복으로 바꿨어요. 지난 금요일 아침에 말씀드린 내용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세계에서 부자 순위로 꼽으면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의 재산은 한화, 우리나라 돈으로 백육십오조 천백억 원의 재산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사람이 있어요. 놀랍죠. 그런데 이 사람하고 점심 딱 세 시간 밥 먹는데 돈을 내야 되는데 돈을 얼마를 내야 되냐면 이백육십만 불을 내야 돼요. 아까 재산도 안 놀래더니 이것도 안 놀래.
이백육십만 불이면 뭐, 얼마냐? 어제 환율로 따져보니까 천삼백오십구 원이더라고요. 계산해 보니까 삼십오억 천칠백팔십만 원이요. 와, 이제서 실감이 나요? 딱 세, 세 시간 점심 같이 독대에서 밥 먹는데 삼십오억을 내야 돼. 누가 미쳐서 그런 짓 하겠어요? 그런데 줄 섰어요. 끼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이 사람이 누군 줄 아시죠? 워렌 버핏입니다. 이 사람과 단 세 시간 식사에 삼십오억이란 돈을 투자하면서 같이 밥을 먹은 유명인사와 함께 하니까 사진 한 장 찍으려고 아니죠. 얻을 게 있고 배울 게 있고 얻는 게 있고 잡히는 게 있으니까 던지는 거 아니에요? 그건 묻습니다. 밥 같이 먹자는 주님의 자리. 바빠요, 주님. 아시잖아요. 저 먹고 살기 바쁘고 저 뭐 여러 가지 힘들고 출장도 가야 되고 이것저것 힘들어요. 피곤해요. 아파요. 저녁에 나오기가 힘들어요 라고 말하실래요? 주님 내일부터 삼 일 동안 밥 먹자고 그러시잖아. 예? 나하고 밥 한 끼 먹자. 네가 옛날에 어떻게 살아왔든 괜찮아, 괜찮아. 이제부터 나와 함께 하면 돼. 그리고 나 없이 살았던 내 인생 말고 내가 그리는 그림과 함께 가자. 그러면 네 배가 만선이 될 거야. 할렐루야. 이젠 철부지 되지 말고 어른 돼야지. 커야지. 헛방향, 헛방향, 헛삶 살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할렐루야. 주님이 손 내미십니다. 와, 밥 한 끼 먹자. 돈 가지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삼십오억. 그냥 오라고 그러시잖아요. 와서 먹으라고 그러잖아요. 주님과 만나는 말씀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유, 변명, 핑계 싹 빼고 친구 맹키로 사랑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친구가 우리 만나자 밥 한 끼 먹자 그러면 부인이 막 왜 이 시간에 나가 그래도 아, 친구가 부르는데 가야지. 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주님이 부르잖아요. 내일 모레 글피 삼 일 동안 식탁과 함께하면 우리의 영혼이 달라질 거요. 우리 영혼이 새로워질 거요. 이 말씀 자리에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